이 스탠드 거울은 원목 소재로 제작되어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대형 와이드 디자인 700x1700 은 전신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옷차림을 꼼꼼히 체크하기에 최적이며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 가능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Artlist.io.
충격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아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며 확장성과 파워가 뛰어나 반응이 빠르고 선명한 영상과 음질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색상이 예쁘고 작동이 원활하며 베이스가 풍부한 소리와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며 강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